안녕하세요. 코인연맹 협회장입니다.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9월 3일 화요일이고요. 오전 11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각설하고 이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시작할게요. 자, 날짜 잘 보세요. 9월 2일 이 협회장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이 알파쿼크인데요. 자, 정확하게 단기 급등 쏘면서 12%의 수익 챙겨드렸습니다. 알파쿼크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자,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달에는 지난달 누적 260% 넘는 수익 챙겨갈 거로 했습니다. 자, 이런 급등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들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정보방 들어오실 때 비용 요구 일절 없고요. 10원 한 장 안 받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실제로 이러한 수익들이 나는지 안 나는지 팩트체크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또 이런 급등 수익 노려볼 종목 바로 쿼크체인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어제 추천해드렸던 알파쿼크처럼 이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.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차트를 보았을 때 쿼크체인의 경우 최근 이 엄청난 이 변동성이 발생을 했는데요. 자, 지금 보시게 되면 이 8월 초부터 이 16원 부근 그리고 8원 사이를 짧은 기간 내에 상승과 하락이 나왔는데요. 자, 이렇게 큰 하락이 나올 때 뚜렷한 매도 거래량 전혀 없었고요. 그리고 하락이 나온 직후에는 이 막대한 매수 거래량들이 동반이 되면서 빠르게 가격을 이렇게 회복을 시켜 주었습니다. 자, 여기서 우리는 이 세력들의 의도적인 개미털기 그리고 현재 이 쿼크체인의 상승 추세를 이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미리 그어드린 여기, 자, 여기 추세선 안쪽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며 지금 현재는 이 가로줄 그어드린 이 주요 매물대 위쪽으로 안착을 해준 모습입니다. 자, 지금의 모습은 이 전형적인 이 하락 쐐기형 패턴을 엿볼 수가 있는데요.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쐐기 안쪽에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다가 이 수렴의 끝쪽에서 엄청난 폭등이 나오는 특징이 있는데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쿼크체인의 자리가 아주 중요한 겁니다. 자, 이 수렴 안쪽에서 나와 있는 거래량 또한 이전에 이런 상승과 하락때와 마찬가지로 이 매수 거래량이 월등히 매도 거래량보다 높기 때문에 이 앞으로 상승에 대한 여력은 충분한 거죠. 자, 따라서 지금의 자리는 단기적으로 위쪽 추세선까지 반등을 노려볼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전에 쌓여있던 이 엄청난 매수 거래량들이 전부 소화가 되기 시작할 경우에는 전고점 16원 이상까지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라는 겁니다. 오늘 잡아준 이 녀석 상승 여력 엄청나니까요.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. 자, 매순간 철저한 분석과 근거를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8월 달에만 누적 260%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는데요. 자, 다만 여러분들께서 지금 시청해주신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급변하는 시장 유동성에 따라서 실시간 대응을 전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무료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는데요. 100% 무료 운영하는 만큼 빠르게 입장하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쿼크체인의 대응법 그리고 이렇게 급등이 나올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들 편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이 쿼크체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지금까지 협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